어, 야, 왜 이래, 왜 이래.
아, 죽었다 이거. 샷.
아, 오른쪽인데? 샷. 샷. 샷.
잘 굴러요?
오! 오케이.
잘 굴러요.
샷.
아.
에헤이.
어쩌면 동인형보다 나을지.
살았어요.
<laughs> 아, 근데 저기 해저드 프리미어 빼서 치잖아.
그? 동민이 형보다 낫다는데?
어?
동민이 형 이번에 그?
아니 근데 이런 마음 진짜 내가 동윤이 형 나이 되면 동윤이 형.
그? 야, 오늘 샷 슬슬 시동 거네. 시동 걸어.
와, 왜 에이밍 봤어? 완전 왼쪽 보고 있는 거 안 죽으려고? 야, 죽었다, 죽었다.
마법의 util 저거 들고 와서 저게 9번 util인가?
일단 나는 엉덩이를 살살살 흔들면서 상대방들 자극해. 칠줄 알지, 칠줄 알지.
아, 괜찮아.
샷.
딱 거의.
너 벙커야, 인마. 이렇게 치면.
아니야, 저. 안 굴러, 안 굴러, 안 굴러.
넘어갔어.
안 굴러.
가운데
굴러 들어갔어. 안 들어갔네? 야, 드랍 쳐도 되는구나.
Good shot! 아니야, 아니야, 안 짧아, 안 짧아.
Good shot.
뭐지, 이거? 뭐지? 이것도 뭐죠?
아!
명랑한다, 명랑해 진짜.
아, 나 이거 진짜 수준 나서 이건 안 돼. 이게 뭐야?
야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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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아이.
오케이.
좀 기다려. 기다리면 올 거야.
아, 진짜 수준 났네 이거. 오케이, 오케이.
어!
이건 진짜 오케이.
야, 이거 왜 이래?
아, 수준 났다 진짜.
나! 아니네?
샷. 왼쪽. 안 보여. 아씨.
와, 이거 못 올라가. 앉아, 안 왔네.
아, 참. 아우야, 나도 왼쪽. 샷. 나이스.
아,
아이고.
나이스.
잘 쳤네.
집?
오케이 아니야?
집?
잘 쳤네.
집? 집?
이집트 간다더니 틈만 나면 집 좋지.
집? 집? 집 아니면 쳐.
하나 쳐봐요.
아, 또 노냐?
아.
위험해. 저걸 안 놓야 우리가 안 죽는 거에 대한. 아, 역시 봐.
네, 그래도 막 놀리면서 주고 막 그럴 텐데.
아, 내리막이 안 타더라고. 아까 재훈이 거 보니까 잘.
어우, 씨.
거의 내리막이 심하지가 않은 것 같아.
나 여기 딱 선이 거의 있어갖고.
내가 볼 때 이것 때문에 휜 것 같아, 뭐.
형, 거리가 아니라 선에 집중했구나.
나 이 선에 세워놓고 <laughs> 선이 그려져 있는 거야, 구멍까지. 그래갖고, 아, 여기를, 어?
됐다. 거리 안 돼. 안 됐다.
야, 이미.
못했다, 자기.
양파.
양.
나 된 줄 알았다, 방금.
양파, 양파.
파파파.
일단 분위기는 만들었다.
파파파 지금.
파 4개 나왔으니까.
샷.
부르면 오.
이거 좋다. 트리플.
트리플 치고 너무 당당했다, 방금. 트리플 치고 너무 당당하다.
그게 아니라 나는 이게 내가 집?
웰컴
아, 또 짧아. 아, 보드를 왜 이렇게 오는 거냐.
됐다.
아, 이거는 좀 센데?
세다. 아우씨.
내리막이 있다니까?
더 어려워졌어.
조금 살살 쳤으면 여기까지는 왔을 것 같아. 아니, 퍼터 대신 해줄 사람, 난 대신 해줄 사람. 나이스.
형들 실력 떨어져요. 생각보다 아, 죽었.
샷!
가라, 가라.
야, 유충 소리가 이상하다.
잘 쳤다. 아, 공 잘 따냈다.
진짜 이거?
예.
쫄지 않는다.
아, 빨리 쳐요, 이 새끼야. 짱나게 하지 말고. 라이 봐야 된다. 왼쪽 조금 봐야 돼.
아니야, 안 봐도 돼.
주한대로 치세요.
봐야 돼, 이쪽. 안 봤네, 얘. 뭐라니까 이쪽 왜 안 봐? 아, 찍고 있었어요, 형님?
고기 뻔.
어. 나 욕하는 것도 다 찍었.
들어왔어. 다 녹음했어.
지경이가 다시 갈 거야. 지경아, 나와의 추억을 잊지 말라고 내가 욕을 한 거야.
형도 있었어.
오케이.
왜 나는 안 주냐?
야, 내가 이쪽 여기 보라고 했잖아. 왜
그래.
그래서 나는 과감하게
말을 안 듣지?
아니, 진짜 근데 우리가 세윤이에 대한 믿음이 없나 봐.
왼쪽 봤어.
아무도 세윤이 말을 안 들어.
아, 내가
아,
라이가 딱 보이는데. 봐, 내가 치는 거 보라고.
아유, 세현이 공 여기 있죠.
약간
나보고 야 여기 봐 이러는 거야.
그 방향을 보라는 거였지, 재훈아.
에라이.
다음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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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.
아,
오른쪽으로 들어가.
아씨.
고맙습니다.
글쎄.
고맙습니다.
급버스가.
오늘 누가 위너야?